십 년 전 나로 다시 돌아간다면?
음.
어, 십 년 전 나로 다시 돌아간다면 어떨 그때 뭐 하고 있었는지 기억나요?
회사 다녔지.
회사 다녔지?
음.
남자친구는 있었고?
있었지.
어.
나 재미교포 있었잖아.
음.
아, 진짜?
<laughs> 이렇게 또 커밍아웃 하시네요, 또.
어. 그 우리 근데 신혼 신혼 때 사진 걸려갖고 우리 남편한테 욕 바가지로 먹고.
아유. <laughs> 연애 사- 사진이.
너는 어떻게 신혼집에 이런 사진을 갖고 올 수가 있냐? 난 갖고 온지도 몰랐어.
그렇지. 뭘 일부러 가져왔겠어, 그걸.
내가 일부러 갖고 왔겠어? 야.
음. 어때요? 십 년 전에 뭐 하고 계셨어요?
십 년 전? 그때 여자 나이 서른, 삼십 대 초반이잖아.
음, 음,
그러니까 그런 고민 많이 했을 것 같아. 회사에서 jump up 하느냐, 아니면은 이때 유학 가?
음.
아니면 시집 가? 일을 더해?
음.
아니면은 일, 어, 일에 더 매진할까?
음, 그렇지, 그렇지.
아니면은 아, 이게 혼테크라고 시집이나 그냥 가버릴까?
음.
맞아. 나도 삼십, 그때 이제 서른두세 살
이런 생각?
음.
때가 제일 혼란했어.
음.
음.
이때 결혼 아- 안
안
안
하면 막
하면 음,
하면,
마흔 노처녀가 될 것 같고,
음,
어,
하자니 아직 좀 내가 너무 그렇게 뭔가 결혼을 하기에 어리거나 또는 너무 어 그랬고, 근데 이제 사회적인 이런 분위기나 이런 거는 해야 될 것 같고 막 진짜 혼란했던 게 삼십 대 초반.
음, 하고 싶은 게 많아? 아직? 음, 음. 어, 마, 맞아. 나도 그때였던 것 같아.
음, 음,
그래서, 아, 그때는 유- 뭔가 모자른 공부도 해보고 싶고, 회사에서도 뭔가 조금 직급도 자, 달고 싶었고,
음, 음.
음. 많이 그럴 시기네, 그러고 보니까.
그리고, 음, 음, 많이, 많이 그랬던 것 같아.
음.
만약 그 시기에 결혼을 한 분이라면 회사에서 뭐, 에서 너무 일이 많아서 일을 쫓기듯이 그냥 시집을 간다던가 아니면은 그런 것도
아, 그치.
음,
많아.
그때는 일이 너무
음.
힘들
힘들어서
맞아.
때야. 그때 막
그런 사람 되게 많았어.
취업, 아니, 취, 어, 취집,
어, 취직하고
취집.
취집하고 싶은 사람도 많지.
어, 그래서 그 결혼을 선택한 엄마들도 꽤 있고, 그 시기가 굉장히
음, 음.
맞아.
혼돈의 시기였던 것 같아, 나도.
음.
그리고 맨날 그 시기는 친구들이랑 얘기해도 다 그런 얘기였던 것 같아.
다 똑같은 얘기야.
어.
만나면 똑같은
어.
이 남자랑 결혼을 해야 되는 것이냐, 헤어져야 되는 것이냐.
얘기. 해야 되냐, 아니면은 얘는 또 헤어졌어. 어떻게 할까?
어,
뭐, 이,
어, 지금,
맞아.
어,
지금 근데 이 남자랑 결혼을, 이 남자랑 할 것이냐 말 것이냐도 중요하지고, 지금 내 나이 지금에 해야 되는 것이냐 말아야 되는 이것도 고민이고, 그러니까 내 인생에, 내 인생에서 나는 제일 혼란했던 때가 삼십에서 삼십삼.
것이냐. 해야 되나. 음, 음.
어.
그때가 난 잠도 못 자게 괴로웠어. 내가 내 인생이 어디로 가는 건지.
음.
이십 대 때 고민보다 삼십 대 그때 초, 초의 고민이 좀 더 복잡했어.
아니, 근데 지금이야 결혼을 늦게 하는 사람들이 정말
음, 음.
많지.
많아졌지만, 그때 십 년 전에는
그때는
나 서른둘 때도 왜 안 하냐.
되게, 그쵸?
너는 노처녀다 막
어, 그런 얘기 많아. 응,
어, 어, 맞아.
이랬어.
응,
요즘엔 뭐 서른둘이면 아무것도
요즘에야 뭐
응,
아니지.
혼밥, 혼, 어,
응,
음,
뭐, 뭐, 이런, 혼자 사는 뭐 사람들 많지만
응, 응,
음, 맞아.
약간 그때는 왜 혼자서 밥 먹으면 되게 약간 그 문화 자체가 약간 그거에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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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맞아.
익숙하지 않았었잖아요.
응, 응.
어, 나는 너무 힘들었던 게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결혼 왜 안 하세요? 뭐, 어,
어, 그게 인사야,
음,
어, 남자친구 있으세요?
인사.
뭐, 아, 뭐, 눈이 높으신가 봐요.
왜 없어?
막 이런, 그런 게
어, 없으면 없다고
음,
제일, 제일 힘들었던 시기.
편견을 갖고.
어,
음, 음. 맞아, 맞아.
그랬던 것 같아.
맞아.
음.
그때 서실장님은 어땠어요? 연애, 그때 나의 연애는?
그때는 연애보다 난 일이 더 많이 많았던 시기였어.
일.
음,
이직을 그때 딱 했었거든.
어.
음,
이직을 딱 하고 일이 너무 많아서 몸도 많이 지쳐 있었고 막 한 달씩 병원에 입원하고 막 이러니까 일 폭탄이 터져서 남자를 만나고 막 이럴 때가 아니었어.
음, 음,
내 몸 챙기고 회사 일 쳐내는 일하고 너무 바빴고 그래서 아마 그때 아 진짜 애- 연, 남자 연애라도 해야 되는데 여- 이러다가 연애를 못 하겠다.
음, 음,
음, 그런 불안함도 있지.
어, 이러다 연애도 못 하겠고 이대로 그냥 삼십 대 어, 회사 집 하다 보니까 이러다가 나 그냥 노처녀 사십 돼버릴 것 같은 그런
맨날 회사 집, 회사 집 하다 보면 일 년이 가니까.
음,
난 그게 무, 무서웠어.
불안감? 어, 그 불안감이 되게 컸고 그걸 막 쫓기듯이 막 소개팅 막
음,
음,
하고
맞아.
음.
나 소개팅 갔다 자존심 상하고 막.
그랬었던. 어,
그래, 그러니까 아, 나 그때 당시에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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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막 너무, 너무 아저씨 같은 애가 나오는 거야. 그럼 내가 이제 이, 이, 이 정도밖에 못 만나나?
이 정도?
막 이런 거 있잖아.
어, 어, 맞아, 맞아. 다 어디 간 거야?
어.
<laughs> 그, 그런 때?
어.
그래서, 음, 그래서 막 그 일에 치여 있고 건강도 잃고 <laughs> 아, 나 돈이나 벌어야 되겠다.
아, 나 그때 진짜 힘들었지. 맞아.
아, 일하면서 또 알바까지 했는데 그 알바비 병원비로 고스란히 날리고 그런 시기라 가지고
음.
음,
그냥 정말 많이 혼돈의 시기?
나도 그랬는데.
어, 그때였어.
이거 어, 나도 그랬던 것 같아.
그러니까 행복하지 않았네, 그러고 보니까 그때. 음,
저도 십 년 전 생각해 보면은 되게 돈을 너무 벌고 싶었던 때였던 것 같아.
음, 음, 음,
일을 시작하고 돈을 너무 벌고 싶고 뭔가 내가 이거에서 성공을 하고 싶은데 연애도 되게 잘하고 싶어.
음, 음. 자리 잡고 싶고.
어, 자리 잡고 싶은 거야.
음, 그치.
어,
근데 그게 또 맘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.
그치, 그치.
그때 상황이.
맞아, 맞아.
그치, 그치.
또 거기다가 연애도 하고 싶어.
맞아.
근데
그러니까 다 잘하고 싶어.
어,
어, 잘하고 싶어.
어,
그러니까 뭔가 그런 거지. 대학교 때 생각하면 일을 시작하고 하면 그냥 되게 평탄하고 이럴 줄
음, 음,
음,
알았는데 막상 내가 나와본 사회는 그렇지가 않은
맞아. 음.
음, 음, 음.
거지.
되게 현실적인 상황에 놓여 있었네.
어, 맞아.
어.
이십 대 때는, 완전 이십 대 때는 그냥 놀고, 지금, 어, 도, 어, 취업이 전부였던 시기였는데, 이제는 취업은 해결이 됐고, 어,
어. 그냥 놀고 그냥 어, 취업이 전부고 막 이런 거잖아.
일은 하는데 돈은 없고
조, 어, 일은 하는데, 음,
음, 맞아.
약간 이런 거지.
음.
그러니까 되게 그때 당시 되게 많이 했던 말이 아 진짜 안정적이고
어,
그치, 그치. 그래서
싶어.
안정.
결혼을 하고
어,
어, 그래서
싶고,
어.
결혼을 했는데 이건 더 안정적이지 않아?
그래서, 어, 음.
아 근데 왜 그때 되게 보면은 왠지 결혼한 사람들은 되게
어, 나
어,
안정적이어 보이는
안정적이고, 다 가진 것
어, 그치, 그치.
거야.
나는 되게 불안정한 삶을 사는 것 같고, 이러다 나이만 먹을 것 같고, 막.
같고. 음, 음, 맞아.
음, 지금도 불안정한 건
그냥 그때는 그랬던 것 같아. 보통의 범주, 평범의 범주 안에 들어있는 친구들 있잖아. 때가 돼서 결혼하고 아이 낳고
맞아. 어,
그게 가장, 그렇지.
딱 그, 어, 그 보통의 범주에 들어가 있는 친구들이 너무 부럽고, 아, 자꾸 날 비교하게 되고, 내가 왜, 아, 나는 아, 회사 일에 치여 있고 연애도 잘 못하고 있는 이 상황에 아, 내가
부러워.
맞아.
어, 해답이 뭔가?
응, 맞아.
난 어디로 가고 있는가.
이런 생각? 어, 어.
음,
우리가 그 시기가 굉장히 혼돈의 시기니까 뭐
어.
음.
종교에 기대거나 아니면은 점을 보러 다녔다. 난 그때 점 많이 본 것 같아.
아, 진짜?
점 안 봤냐 그때?
나는 점 같은 건 잘 뭐 모르기도 하고, 어.
보고?
아니, 타로점이라도 안 봤어?
나는 난 그런 것도 안 봤어.
어, 타로점 많이 봤어, 나.
그래, 그때 또 유명했어.
그때 당시 되게 타로점 되게 유행했어.
그리고 그때 혼돈의 시기라서 막 점집 가가지고 유명하다는데 가가지고 전 언제 결혼하나요? <laughs> 제가 뭐 이 회사에 계속 다녀도 될까요?
응.
아니면 창업을 할까요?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봐요.
나는 그런 걸 잘 안 했던 이유가 별로 긍정적인 얘기는 없을 것 같았어, 나에 대해서. 그냥 내, 내 스스로 나는 뭔가 되게
아,
응.
너는 대가 세다라든가 뭔가 이런 안 좋은 얘기가 아닐 것 같은 나만의 그냥 느낌이라 아예 안 갔어, 그런 데를.
어.
응. 그랬던 것 같아.
음, 본인 스스로 진단한 거야.
응.
응.
아, 왜냐면 옛날 어릴 때 막 이렇게 그 무슨 사주 카페 우리 유행할 때 이십 대 때 그런 데 가면 맨날 나는 맨날 저기 뭐야 사람 그 그런 사람들이 항상 그렇게 뭐 뭔가 이렇게 좋은 얘기 별로 없었던 것 같아.
음, 음, 음. 음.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?
그러니까 너는 참 돈을 잘 쓴다라든가 뭐 야 너는 돈 진짜 잘 쓴다 뭐 근데 뭐 죽을 때까지 뭐 근데 늘 넌 잘 쓰다가 간다 뭐 이런 거 넌 말로 먹고 살 거다 막 이런 뻔한 그냥 그런 얘기만 맨날 들려가지고
음. 아, 근데 늘 그 말이 공통된 결, 어,
어 난 그러더라고. 말로 먹고 산다.
음.
사주는 거의,
어, 말로 말하는 직업이 맞다. 그래서 방송을 하거나, 그러니까
음,
어.
그 신기한 거야. 방송을 하거나 뭐, 뭐 강의를 하거나 그러는 게 맞다는 거야.
음, 음, 음,
근데 그 당시엔 너, 내가 뭐 신방과도 아니고 난
음,
어.
경영학과니까 내가 무슨 방송이야.
어.
뭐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. 뭐 강의는 좀 이해할 수 있었지.
응.
내가 뭐 나중에 뭐 그런 그 대학
응.
음.
강의 같은 거 하고 싶었으니까 그런가 보다 했는데 어쨌든 유튜브 하고 있잖아.
맞아.
아, 그래. 우리 그때, 우리 그때 십 년 전만 해도 사주 카페,
어떤
예, 타로.
타로, 막 이런 거 많았잖아.
사주 진짜 많이 보러 다녔.
많이 보러 다녔잖아.
나 강남에 가로수길에 엄청 보러
뭐래 거기서.
뭐래, 정작가는?
다녔어. 근데 약간 저는 사주를 보면, 어, 근데 저는 항상 사주 보면 약간, 그 약간 그, 제 띠가 돼지띠거든요.
그래, 가로수길 나도 맨날 보러 갔다.
응, 응.
그러니까 약간 너는 돈 걱정이 없다는 거야.
야, 그게 제일 최고 아닌가요?
음, 최고지, 최고지.
근데 내가 실수가 별로.
그, 아니, 돈 걱정이 꼭 부자여야 돈 걱정이 아니잖아.
야, 부자야. 그래.
어.
응. 너 어쨌든 너 하고 싶은 대로 살잖아, 지금.
그냥 끊이지 않고. 그래.
그- 그렇게 따지면 하고 싶은 대로 안 사는 사람이 어딨어.
아유, 어,
못 사는 사람도 많아, 하고 싶은 대로.
그래, 그러니까 뭐 아무튼 그 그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사주를 봤을 때는 그렇게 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.
그럼.
뭐 이런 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어, 어 원래 이 결혼수가 작년에 들어왔는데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내가
근데 지금
나는 없대, 결혼수가.
어, 그래서 내가 어 너 네? 어 이랬더니 근데 작년에 했으면 이혼했어. 왜냐면 지금 몇 년 후에 결혼수가 또 들어오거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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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러면 막 친구들이 아 저 걔랑 걔랑 결혼했으면 이혼했어.
어,
막 이런 거 있잖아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
그게 또 재미있지, 친구들 그런 얘기할 때.
한창 어 한창 그런 얘기하면서 가시고 나면 테이블에서 가시고 나면 야 그래 막
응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이러면서 약간
맞아, 맞아, 맞아.
그때 항상 그런, 그때 한창 그런 게
어 맞아.
어,
유행했었고, 그리고 때마침 우리 나이가 그때였었고, 이렇게
맞아,
어,
불안한 마음에
맞아.
어
좀 뭔가 답을 찾고 싶은 답답함에 많이
맞아.
응,
갔었던 것 같아.
십 년 전에 나를 만난다면 무슨 말을 해주고 싶은지.
응.
나는
십 년 전에 서명규를 만났어.
음, 다 괜찮아지.
그때는 실장님 전이었죠.
실장님 전이죠. 지- 그때는 과장, 과장 다 딱 달고 이직했을 때니까 그때는 그냥 내가 늘 마음의 모토로 지금도 삼고 있는 말인데 그냥 다 지나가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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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다 지나가.
음,
그 말 해주고 싶어. 그냥 뭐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는 것보다는 다 지나가는 일이야.
음,
다. 시간은 다 흐른다. 그냥 그 얘기밖에 못 해줄 것 같아.
음.
나는 너 노처녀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.
<laughs> 조바심 내지 마.
어, 너 매우 일찍 결혼하는 편에 속하는 거야.
어, 맞아.
어.
그래.
너, 나 근데 그때 내가 노처녀가 될까 봐 너무 무서웠거든. 왜냐면 노처녀가 돼, 되는 것도 무서웠고, 제 노처녀 히스테리야.
맞아, 그 말.
이렇게 말할까 봐.
편견, 편견.
어, 맞아.
어. 난 그게 너무 무서웠어. 근데,
근데 지금도 그렇지 않아?
음,
노처녀는 노처녀라는 평, 프레임에 이제 편견이 있고 애엄마는 애엄마의 그 프레임이 있어.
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러니까,
맞아.
그 편견과 프레임은 어떤 포지션에 있던간 다 있어.
그러니까, 음,
맞아.
음.
근데 우리가 그때 노처녀라는 프레임에 어, 일못
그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결혼 못해서 그래. 약간 이런 거 있잖아.
그러니까 난 내가, 내가 그런 사람으로
일, 어, 치부되는
어.
될까 봐 무서웠어.
어, 어.
근데 절대 너 늦게 하는 게 아니야.
음.
음. 요즘엔 더 늦더라. 괜찮아.
맞아. 나도 그런 말 해주고 싶다.
음.
약간 아등바등하면서 조마조마하지 마.
어, 하지 마. 어, 할 필요 없어.
맞아. 조바심 낼 필요도 없고.
맞아. 근데 그때 난 제일 조바심 냈던
어, 맞아.
맞아. 제일 시기였어.
시기였어.
어, 너무 그 조그만 거 하나에도 되게 신경이 곤두서 있는.
그 십 년 전이. 음,
내가 너무 미래가 불안정한 느낌이었어.
어,
맞아.
어, 응,
이십 대의 불안함과는 다른 삼십
어,
달랐어.
대의 그
맞아.
응, 응,
불안감이라는 게 있잖아.
음,
그래서 그때 정말 조바심 내지 말고 그냥 시간 다 지나니까
응, 응.
음,
다, 다 자기가 뭐 원하는 대로 가게 되는 거니까,
흐르는 거야.
맞아.
인생은.
음. 아니, 그러면 반대로 십 년 후에 나의 모습은 어떨 것 같은지.
십 년 후면 해야,
우리 엄마의 시간 하고 있나요?
있었으면
해야죠.
응,
좋겠는데.
근데 해, 할 수 있겠죠.
응. 십 주년 방송하고.
십 년 후면 중학생 엄마 되냐, 되는 거야?
어,
아, 그럴 수 있죠.
오십 대야, 오십 대. 오십 대 진입하는 거지.
십 년 후, 십 년 후면, 글쎄요. 십 년 후, 남편이랑 살고 있을까?
살아, 살아는 있겠죠? 살아는 있겠죠? 아, 요즘에 부고가 자꾸 있어가지고.
어, 응,
내 또래들도 이제 하나둘씩 가는 나이가 됐나 봐.
음,
아, 아우, 나 그 얘기 하려고 했어, 방금.
갑자기 뇌출혈로 막 갔다라 그러고 막, 어.
십 년 후 나 상상하면 그냥 내가 건강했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,
음.
음,
약간 저도 이제 최근에 친구가 사고를
그러니까.
음,
당해서 그러니까 십 년 전을 생각하면 그 친구랑 되게 어, 잘 지내고 여행을 다니고 우리가 막, 막 그랬을
잘 지낸, 음, 음,
음,
때였거든요.
근데 십 년 후에 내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는 거잖아.
그러니까, 음,
그러니까 저는 아 이거 되게 좀 다른 얘기긴 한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십 년 그러니까 그 살림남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쿨의 김성수가 딸 딸이
음,
음.
있잖아요. 근데 그 딸이 유리를 쿨의 유리를 만나서 유리가 이런 말 해줘요. 엄마가 어떤 사람이었냐면
음,
음. 음.
이모랑 되게 닮았었어. 이 엄마는 뭘 좋아했고 엄마 근데 그 아이가 눈을 반짝이면서 그 내용을 듣고 있는 거야.
음, 음.
그래서 내가 만약에 십 년 후에 내가 없더라도 우리 아이가 이 방송을
아!
그치.
보면서 음, 그러니까 약간 누군가 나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는 누군가를 나에게, 그러니까 내 인생에 남겨두는 것도 되게 소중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, 어,
우리는 우리는 이런 게 있어. 그래서 그치.
눈물이 나려고.
그래, 눈물, 이거 되게 눈물.
그러니까 우리 애들은 적어도 우리 방송으로 우리를 들을 수고 있고 볼 수 있잖아.
어, 그러니까 약간, 아,
응. 이래서 애 엄마들이 주책이야. 왜 또 울고 그래?
짠하잖아.
빨리 끝내.
어, 나 다음 주 건강검진인데 두렵다고.
빨리 끝내.
<laughs> 아, 두려워. 아, 나 그걸 느끼겠더라.
어,
그냥 엄마들이 왜 병원 가는 걸 미루는지.
어, 무서워.
음.
나 거북목이 너무 심해진 거야.
거북목.
아, 이거 치료받을 수 있나 봐, 진짜.
에스엠피 하라고.
어,
아니, 막 그런 것도, 그러니까 지금 나 십 년 후 생각, 생각하라니까 딱 건강밖에 생각이 안 난다.
그치?
음,
야, 만약 우리 죽으면 우리 애들 불쌍하지.
음, 애들이 너무
남편이야 뭐 여자
심하지?
불쌍하지.
만나겠지.
<laughs> 맞아, 맞아.
때는 이때다 좋은 여자 만나겠지. 얘들이 얘들이 뭔 뭔 저 죄냐.
맞아.
그러니까 건강해야 된다고.
그러니까 그, 그러니까 막 엄마가 뭘 좋아했을까, 엄마는 뭘, 뭘 했을까라는 걸 궁금해했던 그 아이의
맞아.
그치?
마음이 느껴져서 그게 되게 자연스러운 거야.
야, 그래서 우리 십 년 동안 방송해야겠다, 야.
그래,
그래, 남겨놔야 돼.
혹시 우리가 나중에 어떻게 될 때, 어? 봐야 되잖아, 애가.
그래.
그래 맞아.
나 그게 제일 생각 안 나.
응, 응.
건강한 거? 그 나이 때?
그치?
내가
그러니까 우리 서로 잘 챙깁시다.
이게
야, 십 년 후면 우리
건강하게. 어.
되게 늙은 거다?
갱년기? 갱년기 아니야?
늙은 거야.
갱년기?
건강 걱정한다는 거는 늙은 거야.
이거 되게 늙은 거야.
그래.
어.
나, 나 옛날에는 차, 아니, 차 요즘
건강이 뭐야.
어, 어,
내가 차를 몰고 다니잖아. 근데 라디오를 들으면 어, 뭐 정오의 희망곡 뭐 이렇게 젊은 방송 들었는데 나 요즘 여성시대 듣냐?
어.
야, 그건, 야, 너 너무 많이 간 거 아니야?
야, 왜 웃냐? 야, 여, 아니, 그러니까
여성시대.
여성시대 오십 대 아니야?
아, 아니야. 젊은 엄마들도 많이
아,
그래?
보내.
그래?
진짜?
어, 근데 딱 보내는데 그게 있잖아.
난 김창완 아저씨가 그렇게 좋아졌다.
나는 양희은 서경석의 여성시대다 너무
어.
아, 진짜?
아침마다 듣는데 그거 들으면서 아침에 회사에 도착했는데도 잘 안 내리게 돼. 근데 그게 어떤 심리냐면 아, 곧 있으면 내가 겪게 될 일이겠구나.
어머머, 그 정도야? 응.
아, 곧
어.
아, 그런 거야?
있으면 내가 부부 사이에 겪게 될 이런 문제, 그리고 자식 간에 겪게 될 문제가 이런 게 있을 때, 아, 내가 이런, 이런 고민으로
음,
음.
어차피 나도 이렇게 글을 쓸 수 있겠구나.
음,
그런 생각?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겪게 될 것들에 대해서 미리 듣기라는 느낌?
음.
그래서 여성시대를 듣는데 맨날 아침마다 여기 차 세워놓고 끝까지 듣다가 막 눈물이 막 나고, 어.
아, 진짜?
언니 호르몬을 어쩌면 좋을까요?
너 갱년기 온 거 아니야?
나 어떤, 나 갱년기 때 미쳐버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 이미 온 거 아니야? 야, 너 검사 좀 해봐. 갱년기 오고 있는 거 아니야?
어, 나 그래가지고 어, 갱년기가 사춘기를 이겨버린다며. 뭐 이래가지고
야, 빠른 사람은 사십 대 중반에도 온대, 갱년기가.
어.
나 벌써 올려나 봐. 나 어떡해.
검사해봐.
아니 근데 아, 여성시대 들으면서 그냥 그런 것 같아.
언니, 그런 거 들으면서 호르몬이 더 활발해질 수도 있어. <laughs> 이게 다 정신적인 거잖아, 약간.
그니까. 그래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영스트리트 이런 거 들어.
야, 최신 가요 들어. 그래, 최신 가요 들어.
아, 나 그래가지고 나 그거 우리 신랑한테 추천했어. 나 자기 나 요즘 여성시대 듣는데 너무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저번에 시댁 가는데 신랑이랑 같이 여성시대를 듣는데 신랑이 야, 난 못 듣겠다 야.
어.
<laughs> 야 이거 뭔 얘기인지 뭐 왜 들어야 되냐 이거 그래가지고 어 차라리, 차라리 영어를 트는 거야.
공감을 해줄 수 없어.
응.
그래가지고 아 왜 공감 못하지? 나만 나 왜 이러지?
어, 미안한데 실장님 저희도 공감을 못해요.
그래서
<laughs>
아 공감 되시는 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.
공감되는 댓글 달아주세요.
아 나 여성시대 완전 공감하고 있어 요즘.
네.
대박.
아, 오늘 이렇게 또 마무리 해볼까요?
그러니까.
급하게 마무리하나요?
<laughs> 네.
여러분 건강합시다.
네. 서실장님의 공감을 기다리면서 마무리해보는 걸로.
혹시 갱년기 증상이 있으신 분 댓글 남겨주세요.
아, 나 왜 이렇게 땀이 나지? <laughs> 땀 난다, 야. 갱년기 맞나 보다, 야.
갱년기엔 뭐가 좋나요? 추천해주세요. 얘 벌, 미리 먹여야겠네요.
아, 하수워, 하수워 먹여줘야 되겠다, 나
갱년기용으로.
아, 네.
지금. 아, 아무튼, 십 년 전 얘기하고 이러니까 힐링이 좀
네. 음.
네,
된다.
네.
여러분의 십 년 전과 십 년 후에 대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방송에서 읽고 같이 공감할게요.
음. 네. 엄마의시간 마무리할까요?
네, 네, 괜찮아, 다 괜찮아.
괜찮아, 다 괜찮아.